아, 님들.
자, 일 단계 문제 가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 이름은 캐릭터 이름은
아, 홍석. 아, 홍석.
초파. 아, 나, 루피.
나, 나, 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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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조로. 조로.
아,
아, 나 그거 했는데.
아, 우승아. 야,
좋았다.
아, 그거 하려 했는데. 아, 나 진짜.
난 진짜, 난 진짜 네버. 아무도 안 줄 거야. 아무도 안 줄 거야.
우성아.
솔직히 컵케이크 나오면 영원히 자리 바꿨어.
계란초밥. 계란초밥 맛있겠다.
저기 너무 멀어.
계란초밥 드시고 싶은 거 없죠?
저요!
드시고 싶은 거 없죠?
저요!
저요. 오케이.
솔직히 다 먹고 싶어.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 먹고 싶어.
계란초밥.
성이 진짜 잘생겼다.
어, 네 개는 두 개밖에 없으니까 안 되겠네. 어, 네 개는 두 개밖에 없으니까 안 되겠네.
우석아 밥 먹자. 우석아 밥 먹자. 우석아 밥 먹자. 우석아 밥 먹자. 우석아 밥 먹자.
기분 좋아졌다.
기분 좋아졌어.
맛있다. 우석아 같이 계란초밥 밥 먹자.
아, 밥 먹으라고?
나 뭐 어떻게 먹어야 돼?
계란 일단.
아, 계란만 먹어.
양, 양심 게임이야.
우석아 형 한 입만.
아니, 아니, 나 얘부터. 아니, 다 먹을 것 같아. 아니, 다 먹을 것 같아. 아, 아, 그럴 줄 알았어. 아.
다 먹었잖아.
다 먹으는 거야, 다 먹은 거야.
아니야, 아니, 다 먹을 생각이었어, 분명히.
자, 다음 문제.
네, 그 다음 이 단계 문제 가겠습니다.
오케이.
제가 일본을 가면 꼭 사오는 거는 뭘까? 사오는 거는 뭘까?
뭘 사와? 뭘 사와?
아! 나 알아.
저요, 저요, 저요.
나 알아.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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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이꾸도 라멘. 아. 이꾸도 라멘. 아.
와. 와.
뭐야, 후리가게 아니야? 뭐야, 후리가게 아니야?
나 후리가게인 줄 알고 왔어.
너 그거 아니야, 크림?
아, 엄마 보내준 거.
너 그거 아니야, 크림?
아, 엄마 보내준 거.
후리가게 아니었구나.
형 너무하다.
너무하다.
하지 마요.
바디크림 아니야, 바디크림?
야,
아, 제발. 소등심, 제발.
오늘따라 너무 멋있으십니다.
와! 와!
리더님.
와, 이거 맛있겠다.
이회!
와.
이회! 이회!
와.
이회!
여태까지 여태까지 제일
와, 비주얼. 와, 비주얼 봐.
야, 진짜.
아니, 나 진짜 안 줄 거야.
천재 작곡가.
야, 멋있다.
아니, 나 진짜 안 줄 거야.
천재 작곡가.
야, 멋있다. 멋있다.
제가 일단 하나 먹어.
사랑하는 동생.
야.
내 친동생보다도 더 아끼는 내 동생.
형 지금 한 달째 돈 안 갖고 있는 거 알죠? 형, 형 지금 한 달째 돈 안 갖고 있는 거 알죠? 형 한, 한 달째 돈 안 갖고 있는 거 알죠?
형 제가 저번에서 공항에서 초콜릿 사줬잖아요.
어,
일단 제가 한 입 먹어볼게요.
나만큼 나만큼 리더 사랑하는 맛있어요?
와.
음.
와.
내가 진짜 좋아하는 것만 잘 뽑네.
어, 너무 맛있을 것 같아서 말을 못하겠어.
아 근데 후이 형은 마음 약해서 못 먹어 이거. 아 나 후이 형 다 먹었으면 좋겠어.
그러면은
이진호가 얘기하겠습니다. 이진호가 얘기하겠습니다.
그럼 가위바위보 하세요. 가위바위보.
좋아요.
오케이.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안 내면 가위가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빵이요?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빵이요?
야 잠깐만.
빵이요?
먹었어요.
그래, 아 내가 그래, 아 내가 가위바위보 하였잖아. 그냥.
자 이제 다음 배고파 배고파 가자.
삼 단계 문제.
오케이.
이거 아마 쉬울 수도 있어요. 펜타곤 멤버 땡땡가 땡땡 할 때 울고 싶다.
야!
아 울고 싶었 싶었다. 응, 울고 싶었다.
뭐야? 펜타곤 멤버 키노.
펜타곤 멤버 신원 이 떨어졌을 때, 탈락했을 때 방송에서
아, 나 이거 하러 왔는데. 어, 아니네? 나 이거 하러 왔는데. 어, 아니네?
야, 야, 너무한 거 아니야?
펜타곤 멤버 홍석이, 펜타곤 멤버 홍석이 최근에 아팠을 때. 홍석이 최근에 아팠을 때.
예! 고마워!
와, 홍석아.
내가 탈락한 거보다 중요한 게 있어.
홍석이 형 무조건 유토 하나 줘야겠다.
감동이다. 유, 유토는 무조건 줘야겠다. 이런 시선 봐요. <laughs> 이런 시선 봐요.
진호 형 앉으세요.
여러분, 여러분 여기 보세요.
어? 나 이게 나 이게 뭔지 몰랐는데. 락교.
아, 락교 저거예요. 저거 그 마늘. 저거 그 마늘. 마늘.
We are, we are, we are, we are 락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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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락교.
We
will rock you, we will rock you, we will rock you.
맛있어요?
야, 너 약간 옷 락교색.
노 노구 씨랑 잘 어울려. 노구 씨랑 잘 어울려. 락교랑.
자, 여원이 형 준비됐습니까?
하나에서 뭐?
오케이.
땡.
아니 진우 와.
왜, 왜, 왜?
아니 진우 와.
왜, 왜, 왜? 다리털.
치아?
팔백은.
엉덩이, 엉덩이.
어, 나.
아, 나 왜 이래?
님들.